거의 아버지가 트랙터 앞바퀴로 수단그라스를 다 누르면서 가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삼남자입니다.
삼남자 아빠입니다.
<laughs> 네, 오늘은 여기 보면 수단그라스가 많이 컸는데 인삼밭에 예정지 관리하러 왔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트랙터로 수단그라스를 넘어뜨려 가지고 노타리 작업을 하시는데 한번 설명을 해주시고 작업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인삼을 심기 위해서 예정지에, 예정지에 심는데 대개 오월 초에서 유월 초 사이에 심고, 그리고 요것이 우리가 퇴비를 뿌리고 예정지에다가 퇴비를 뿌리고 그 다음에 수단그라스 씨앗을 뿌려서 거름을 하기 위해서 이것을 뿌려놨습니다.
어.
그러는데 다 컸어요. 여기 열매까지 맺으려고 하는 상태입니다. 열매가 맺으면은 이게 씨앗이 다시 발아가 돼요. 그래서 발아되기 전에 이걸 로타리 치는데, 로타리를 쳐가지고 부숴서 이 거름을 하는 겁니다. 거름. 말 그대로다가 생초를 넣어서 이 인삼 위에서 묶어서 거름을 하는 건데, 로타리가 저기 로타리 하는데 대단히 힘이 드는데, 그래도 그 섬유 어느 정도 요것이 커가지고 부시면은 그래도 잘 부서지는 편이에요.
아,
잘 부서지는 편이고, 요것을 이렇게 부셔놓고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말라요. 말르면은 마른 상태에서 다시 로타리, 로타리 몇 번 치고 다시 가르면 됩니다. 제가 저기 제가 이제 트랙터로 작업을 시연을 하겠습니다.
트랙터로 바로 작업을
작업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한 바퀴 돌았어요.
한 바퀴, <laughs> 어,
돌았는데, 한 바퀴 돌았어.
어, 어,
그러는데, 요것을 이제 계속 저기 로타리 치면은 한, 한 천 평에 대개 사십 분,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돼요.
어, 사십 분 정도?
그래서 사십 분 정도 로타리 치고, 아, 지금부터
어?
로타리를 치는 거야. 로타리.
네, 지금 이렇게 아버지가 노타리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 수단그라스가 키가 굉장히 많이 커서 지금 거의 한 삼 미터 가까이 키가 큰 것 같아요. 이게 수단그라스가 키가 너무 커가지고, 어, 지금 한 번에, 한 번에 다 완전히 파쇄는 안 되고, 어, 그래가지고 지금 한 세, 세, 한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이렇게 노타리 작업을 해줘야 이게 완전히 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, 어, 부숙제도 넣어서 같이 해주면 좋아서 한번 처음에는 대충 이렇게 넘어뜨리는 식으로 노타리를 대충대충 쳐주고, 그 다음에 한 두세 번 더 정밀하게 쳐주면 완전히 토양 속으로 들어가서 토양이 좀 부드러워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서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
여기 요 밭이랑 그 다음에 저기 요 밭이랑 이 밭이랑 저기 저 밭도 다 해줘야 돼가지고 어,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여기 약간 연, 연하게 있는 게 비분이 부족해서 그렇고, 여기 초록색으로 좀, 어, 초록색으로 자란 부분은 비분이 좀 많이 그래도 충분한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보면 이 왼쪽 게 오른쪽 거보다 훨씬 많이 큰 게 보이는데, 어, 왼쪽 거는 그 비분이 많고 오른쪽 거는 비분이 없어서 저런 겁니다. 그래서 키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이렇게 좀 연한 색은 키도 안 크고 비분이 없다 보니까, 그런데 이제 왼쪽에 좀 초록색으로 진한 그 수단그라스는 굉장히 키도 크고 보면 잘 자랐습니다. 거의 아버지가 트랙터 앞바퀴로 수단그라스를 다 누르면서 가고 있습니다.
아, 잠깐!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 댓글도 아주 큰 힘이 됩니다.